안녕하세요, 레슬링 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은 군터, 존 시나, 닉 칸, 크리스 제리코, 메르세데스 모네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군터는 Last Time Is Now 토너먼트 결승전에서 엘에이 나이트를 꺾었고 이제 다음 주 워싱턴 디씨에서 열리는 WWE Saturday Night Main Event에서 존 시나의 마지막 상대가 될 것입니다. 이번 주 십이월 오일 스맥다운 경기에서 군터는 엘에이 나이트에게 변형된 submission을 사용하여 tap out을 받아내고 승리했습니다. 이는 존 시나가 그의 경력 동안 자주 사용했던 에스티에프와 흡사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군터는 존 시나에게 다음과 같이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내 말 잘 들어. Saturday Night Main Event에서 존, 당신은 마침내 tap out 할 거야. 내가 반드시 굴복시키겠어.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참고로 존 시나는 신인 시절 티비에서 세 번의 submission 패배를 당한 적은 있었지만 그 이후 이십일 년 동안 한 번도 tap out을 한 적이 없었습니다. 신인 시절에는 이천삼 년 노머시에서 커트 앵글에게 tap out 한 적이 있었고 이천삼 년 십이월 스맥다운에서도 그, 그분에게 그냥 언급할게요. 어차피 뉴스나 그런데 보면은 연쇄살인마 유영철이나 뭐 정남규도 언급하니깐요. 크리스 베나에게 tap out 한 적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tap out은 이천사 년 노웨이 아웃에서 커트 앵글에게 다시 탭을 친 적이 있었습니다. 한편 WWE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군터가 엘에이 나이트를 꺾고 존 시나의 최종 상대로 결정되자 많은 팬들이 댓글로 좌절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어떤 팬은 엘에이 나이트가 자신만의 pipe bomb promo가 필요하다 라고 댓글을 남겼고 또 다른 팬은 이 새로운 시대는 좌절 시대라고 불러야 합니다 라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이러한 댓글들은 추천수도 상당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군터의 승리 영상은 삼십오만 조회수를 돌파했고 좋아요는 만 백삼십이 개를 받은 반면 싫어요는 만 천구백삼십팔 개를 받았습니다. 사십육 대 오십사로 싫어요 수가 더 많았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존 시나는 십이월 십삼일 마지막 경기를 앞두고 트위터를 통해 다음과 같이 성명을 올렸습니다. Last match를 앞두고 있습니다. 엄청난 밤이 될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고 이 마지막 도전을 할 권리를 얻은 상대와 맞붙게 되어 영광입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도 그렇게 할 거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 타임을 놓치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아니 시나 형, 마지막 상대는 그래도 스스로 고르지 그랬어요. 무조건 더블유더블유이에 충성하는 것도 좋지만은 그래도 자신만의 주장을 펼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닉 칸은 최근 로건 폴의 임펄스 팟캐스트에서 온라인 팬들의 의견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직접 확인조차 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피드백이란 건 가까운 사람에게 들어야 중요하며 익명의 피드백을 구하는 것은 낭패라고 설명했습니다. 뭔 개소리야. 중요한 것은 회사의 시청률, 수익, 관련성 이 세 가지가 핵심 요소로 귀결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어, 저는 유튜브를 하면서 시청자분들이 안 계시면 제 채널은 존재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더블유더블유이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팬들이 없다면 더블유더블유이도 지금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닉 칸이 익명의 피드백이라고 하는데 가장 중요한 팬들의 피드백이란 걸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크리스 제리코가 틱톡을 통해서 천구백구십구 년에서 이천일 년 당시 더블유더블유이에서 사용했던 타이탄 트론을 업로드했습니다. 동시에 자신의 상징적인 WWE 테마곡도 게시했습니다. 며칠 전 제리코는 인터뷰를 통해서 이천이십육 년 어느 레슬링 단체에서 자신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한 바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메르세데스 모네가 최근 링 오브 아너 파이널 배틀에서 레드 벨벳에게 패하면서 링 오브 아너 Women's World 티비 챔피언십을 잃고 말았습니다. 최근에 모네는 타이틀을 너무 많이 차지한다며 많은 팬들에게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번 패배가 그녀에게 전환점이 될 것인지 아니면 그냥 일시적인 좌절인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전 AEW 코치였던 사라 스톡은 최근 트위터를 통해서 토니 칸이 멕시코 레슬러들과 외국 여성 레슬러들을 부당하게 대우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에이이더블유는 출장 경비를 삭감하고 해외 인재들을 아무런 지원 없이 방치했으며 이러한 관행을 인재관계 부서에 숨겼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멕시코계 여성 선수를 부당 대우했고 언어도 지역도 모른 채 미국에 혼자 입국해서 아무런 안내도 받지 못하고 아무도 데리러 오지 않은 적도 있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에이이더블유는 그냥 알아서 찾아와라 이런 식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라 스톡은 그러한 대우의 차이가 단순히 실망스러운 정도가 아니라 무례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놀랍게도 그녀의 주장에 스테파니 바케르가 좋아요를 눌렀습니다.
최근 넷플릭스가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를 팔백이십칠억 달러, 한화로 약 백이십이조 이백삼십팔억 오천만 원 규모로 매각을 확정지었습니다. 저 돈의 반의 반의 반만이라도 내 돈이었으면. 이 작업은 내년 상반기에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AEW 프로그램이 티비에스, 티엔티, 맥스에서 방영되면서 팬들은 이것이 회사의 미래에 어떤 악영향을 미칠지 궁금해했습니다. 하지만 토니 칸은 당황하지 않았으며 그는 다음과 같이 입장을 밝혔습니다. 에이이더블유의 현재 소속사가 하룻밤 사이에 바뀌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선 아직 진행 중인 사항에 대해서는 언급하기 이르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직 확정되지 않은 사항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겠지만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와 훌륭한 파트너십을 맺고 있으며 앞으로도 오랫동안 지속될 것이라는 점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티비에스 및 에이치비오 맥스와 맺은 현재 계약은 아직 몇 년 더 남아있습니다. 티비에스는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레슬링을 중계해왔습니다. 비록 그 역사에는 이십 년의 공백이 있었지만 저는 그 유산을 이어갈 수 있게 되어 자랑스럽습니다. 우리는 다이너마이트를 수백 편 더 방영할 것입니다. 적어도 이천이십칠 년 말, 아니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당장 쫓겨나지 않을 것이고 앞으로 이 년 넘게 에이이더블유가 티비에스, 티엔티, 에이치비오 맥스에서 방송될 겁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에릭 비숍은 최근 팔십삼 주 팟캐스트에서 워너 브라더스 디스커버리가 넷플릭스에서 매각되면 토니 칸은 생각보다 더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을지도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에이이더블유는 당분간 대규모 투자나 협상조차 할 수 없을 것이며 이천십칠 년에는 중요한 미디어 파트너와 계약을 체결할 수 없는 상황과 마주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즉 기존 파트너십이 매각될 경우 워너 브라더스 디스커버리로부터 대형 거래, 계약 연장 또는 지원 갱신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에이이더블유의 시장 상황이 악화되거나 매수자들이 에이이더블유를 성장 가능성이 있는 자산으로 보지 않는다면 다음 계약은 아예 성사되지 않을 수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겼다면 성공입니다. 모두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